그러면 장진호 전투가 왜 일어난 것인지 그 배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장진호 전투는 한국 전쟁 중에 있었던 전투입니다. 인천 상륙작전으로 우리가 전세를 역전시키고 있었습니다. 맥아더는 북진을 계획하면서 당시 미 팔 군을 이끌던 워커 사령관에게 북진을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인천 상륙작전을 함께했던 알몬드 미 십 군단 사령관에게는 인천에서 그리고 부산에서 병사들을 실어서 배에 태우고 원산으로 상륙하라는 원산 상륙작전을 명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해안을 따라서 국군 일 군단이 북쪽으로 진격해 올라갑니다. 그렇게 세 방향으로 가던 이들이 저 위에서 만나서 북한의 지역이 이렇게 북동쪽으로 지형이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북동쪽으로 함께 진격해 가도록 작전을 짰습니다. 그런데 이 작전은 상당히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지형이 남북으로 길게 백두대간이 이어져 있습니다. 동쪽과 서쪽의 군대가 만나기가 쉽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 작전은 불가능한 작전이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병력이 동서로 나뉠 수밖에 없게 되었고, 그 틈을 타서 중공군들이 이 빈 공간을 따라서 숨어 들어올 수 있게 만들게 된 거죠. 그렇게 원산 상륙작전을 지시했지만 원산 상륙작전에 차질이 또 일어납니다. 원산에 갔더니 이곳에 기뢰가 설치되어 있었던 겁니다. 기뢰는 바다에 설치해두는 지뢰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상륙을 할 수가 없었고 기뢰를 제거하는 작업을 또 해야 됐습니다. 기뢰 제거 작업에만 이 주일 이상 걸렸던 거죠. 원산 상륙이 이 주일이나 늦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미 십 군단이 아니라 국군 일 군단이 먼저 원산을 점령하게 되죠. 이 원산 상륙작전은 불필요한 작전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맥아더의 지시에 따라서 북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삼팔선을 넘어가면서부터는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전선이 넓어지게 되죠. 전선이 넓어지면 전선을 운영하기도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보급이 길어집니다. 그리고 병력이 분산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북진을 하면 할수록 그 과정이 쉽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북쪽은 지형이 굉장히 험할 뿐만 아니라 추위가 다가오고 있었다는 것도 이들에겐 불리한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맥아더는 적극적으로 북진을 지시했고 우리는 시월 일일 날 삼팔선을 돌파했습니다. 국군의 날이 시월 일일인 까닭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공군들이 개입을 했지만 우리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가 천구백오십 년이죠. 중공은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에 정부를 수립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군을 파병할 만한 여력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공군들은 공군이 없습니다. 그래서 맥아더는 중공군들을 굉장히 얕잡아 봤던 거죠.
그리고 우리는 시월 이십육일 날 초산을 수복했습니다. 초산의 위치가 어떤가요? 압록강변이죠. 압록강까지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압록강에 진출한 병사는 수통에 압록강 물을 담아서 그 당시 이승만 대통령에게 전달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북진 통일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위험한 징후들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시월 이십오일에는 중공군 포로가 한 명 잡혔습니다. 그리고 그 중공군 포로는 중공군이 대거 압록강을 넘어왔다고 자백을 했죠. 그런데 맥아더는 그 얘기를 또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동부전선에 있던 십군단의 알몬드 역시도 중공군 포로를 열여섯 명을 잡았는데 역시 중공군의 숫자를 그다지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렇게 원산에 상륙했던 십군단은 북쪽으로 진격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맥아더는 북진을 더욱더 독려하게 됩니다. 크리스마스 대공세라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집에서 보낼 수 있도록 북진을 더욱더 강하게 추진하게 됩니다. 이러한 맥아더의 명령에 따라서 십군단장이었던 알몬드는 해병 일 사단이었던 스미스 사단장에게 북진을 강하게 명했습니다. 미국의 해병 일 사단은 이 차 세계대전에서 대단한 활약을 했던 미국 군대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병 일 사단을 앞세워서 북진을 빠르게 추진하라고 했던 거죠. 그런데 스미스 사단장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스미스 사단장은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속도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보급 기지들을 하나씩 하나씩 구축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그 속도가 늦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알몬드의 독촉에도 불구하고 스미스 사단장은 보급을 확실하게 해두면서 도로를 넓히기도 하고 심지어는 활주로를 만들면서 천천히 북진하게 됩니다. 자신의 소신껏 북진을 해갔던 거죠. 이 시기 중공군들이 참전하게 됩니다. 중공군들이 참전하려면 명분이 있어야 되겠죠. 우리 군대가 삼팔선을 넘어서 북진을 하자 중공군은 순망치한을 외칩니다. 순망치한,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는 거죠. 북한이 넘어가게 되면 중국도 위험해질 수 있다. 그래서 그들은 미국을 상대해서 북한을 지원하겠다 하면서 중공군을 대거 참전시켰습니다. 인해전술이라고 하죠. 엄청난 중공군들이 밀고 들어왔습니다. 당시 맥아더는 중공군의 숫자가 많아봐야 삼만에서 칠만 정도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는 얼마였을까요? 실제는 삼십만이 들어왔습니다. 시월 이십오일 날 중공군 포로가 한 명 잡혔었다고 했죠. 중공군 포로가 중공군들이 대거 들어왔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맥아더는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일일 날 중공군 포로가 처음 잡혔던 지역이 운산 지역이었습니다. 시월 이십오일이었고 본격적인 중공군들의 공격이 십일월 일일 날 있었습니다.
운산 지역에서는 미 일 기병사단 팔 기병연대와 한국군 일 사단 십오 연대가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운산 지역에서 중공군들이 이들을 에워싸고 공격하기 시작했죠. 이들은 순식간에 포위되었습니다. 포위된 상황에서 이들은 이곳을 탈출해서 후퇴해야 됐겠죠. 그런데 해군 일 사단 십오 연대는 탈출에 성공하지 못하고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미국 일 기병사단의 팔 기병연대는 일 대대, 이 대대, 삼 대대가 있었는데 일 대대와 이 대대는 탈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 대대는 탈출하지 못하고 포위되고 말았습니다. 이럴 경우 미국은 어떻게 할까요? 이럴 경우 미국은 아군을 적진에 남겨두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아군을 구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 기병연대를 보내어서 이 삼 대대를 탈출시키려 했습니다. 그런데 중공군에 막혀서 오 기병연대가 오히려 타격을 입고 탈출에 실패했습니다. 결국 일 기병사단의 팔 기병연대 삼 대대는 포위당하고 말았죠. 이들은 미국의 지원 없이 각자 알아서 이 사지를 탈출해야 됐습니다. 구백 명 중 겨우 이백여 명이 탈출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운산 전투는 미국 역사상 고립된 부대의 구출을 포기한 첫 번째 사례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중공군의 위세가 컸던 거죠. 중공군을 이끌고 왔던 총사령관은 펑더화이였습니다. 이 펑더화이는 굉장히 신중하고 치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지시를 받아서 제구 병단을 이끌었던 사람이 쑹스룬입니다. 근데 이 쑹스룬은 굉장한 지략가이긴 하지만 좀 다혈질적인 성격이 있었나 봅니다. 미국 군대의 상징인 미 해병 일 사단을 자신의 손으로 깨부수겠다고 굉장히 욕심을 냈던 인물이었습니다. 이 둘은 당시 장진호로 들어오고 있던 미군을 상대해서 이런 전술을 짰습니다. 자루 전술이라고, 자루를 열고 미군들이 자루 깊숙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루를 탁 닫는 거죠. 자루 안에 가두는 겁니다. 이런 전략을 쓰면서 이들은 산속에 매복을 하고 미군을 자루 속에 들어오도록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중공군들은 미군을 상당히 얕잡아 왔습니다. 이렇게요. 미군 보병은 나약하고 죽기를 두려워하며 일단 후방이 차단되면 공격이나 방어할 용기가 없다. 그들은 야간 전투에 서툴고 백병전에 약하다. 후방이 차단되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며 보급이 두절되면 전의를 잃을 것이다. 그렇게 그들은 미군이 자루 깊숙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반면 유엔군과 우리 국군은 북진 통일을 눈앞에 두고 계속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었죠. 장진호를 지나고 나면 강계라고 그 당시 북한 사령부가 있던 곳이 있었습니다. 그곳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었죠. 그러니 이곳 장진호는 중공군들이 기다리고 있던 전술의 최적지였고 우리는 반드시 이곳을 지나가야 했던 겁니다.
그럼 그 당시에 맥아더가 놓친 것, 간과한 것은 무엇일까요? 맥아더는 중공군의 병력이 이렇게 많을 거라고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중공군 포로가 몇 번 잡혔지만 그 포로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죠. 포로들이 알기에는 고급 정보다 해서 거짓말일 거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운산 전투에서 크게 패퇴했지만 그 역시도 남아있는 북한군이나 중국에서 넘어온 의용군들의 짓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맥아더는 압도적인 미국의 공군력을 믿고 있었습니다. 중공군들이 아무리 많이 들어오더라도 미국의 공군력으로 그들을 제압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이것 역시도 큰 오판이었습니다. 그들은 낮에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숨어 있다가 밤에만 움직였죠. 그리고 미군 정찰기나 비행기가 뜨면은 그들은 하얀 담요를 뒤집어 써버립니다. 그러면 눈 덮인 산에서 중공군들이 산속에 들어와 있음을 발견할 수가 없는 거죠. 이렇듯 맥아더의 오만이 낳은 오판이 장진호 전투를 낳았습니다.